어, 먼저 아레네너님께서 귀엽고 캐주얼하며 깔끔한 그림체를 그리고 싶다라고 하셨어요. 근데 어, 귀엽고 깔끔하고 캐주얼한 그림 스타일이 보통 우리가 그 게임 일러스트 같은 데서 그 캐주얼 그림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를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맞죠? 어, 근데 보통 일본, 일본 그림체라고 해야 되나? 뭐 하여튼 그런 그림체에서 약간 유래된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이런 그림체를 그리려면요, 입체감이 아니라, 입체감이 아니에요. 근데 이런 그림체를 그리려면은 어떤 평, 평평하고 납작, 하지만 어, 약간 뭐랄까요, 이게 묘사를 하는 부분이 좀 다르다고 느껴지거든요, 저는. 그러니까 약간 더 어, 색감이나 조금 더 뭔가 애니메이션스러운 느낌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게 막 뭐랄까 실제로 어, 페인팅 하듯이 묘사를 하는 것보다는 약간 애니메이션에 가깝게 묘사를 하되, 일러스트를 그리더라도 막 세부적으로 사실적으로 덩어리감 이런 거를 표현하다기보다는 그냥 귀여운 느낌, 귀여운 느낌으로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평평하고 납작한 느낌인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이 안에서도 어쨌든 간에 입체감이 드러나도록 만드는 거는 있기는 하지만, 근데 완전히 사실적으로 그린다는 것은 양감, 덩어리감, 그리고 뭐 이런 어떤 사, 사실적인 어떤 인체 표현, 이게 사실적인 거죠. 이런 것들을 한다고 했을 때, 어, 그러니까 너무 요런 부분에 얽매이면은 오히려 그 캐주얼한 그림이라는 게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제가 이런 거에 얽매였었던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캐주얼한 그림이라는 거를 되게 그려본 적이 없었어요. 사실은 한 스물여섯 이전엔, 이전에는. 근데 이제 스물여섯 이후에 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전부 다 거의 포기하듯이 포기를 하고 굉장히 평평하고 납작하면서 감각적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이 감각적인 그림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을 사람처럼 그리는 게 아니라 캐릭터를 캐릭터스럽게 그리는 거예요. 캐릭터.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려고 해요, 만약에. 근데 이거를 양감, 덩어리감, 인체 표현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인체적으로 해부학적으로 그린다라고 했을 때는 그 캐릭터의 귀여운 느낌이 하나도 안 살아나요. 그냥 그거는 뭔가 나이가 어린 성별에, 그러니까 어린 나이대에 그 특별한 특정한 성별을 가진 어떤 그냥 아이의 인체를 그린 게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얘네들을 신경 쓰면서 그리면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캐릭터를 정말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요. 근데 내가 봐도 누가 봐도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고 싶어. 그러면은 그 귀여운 느낌에만 초점을 맞춰서 귀여운, 내가 생각했을 때 귀엽다라고 느끼는 모든 것들을 총동원해서 이 캐릭터를 귀엽게 표현하는 것이 바로 캐주얼 스타일의 어떤 가장 중점적인 부분이 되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봐요. 왜 그러냐면 양감, 덩어리감, 인체 표현 이런 것들은 사실상 캐주얼 그림에 들어가려고 했을 때에는 전혀 진짜 제일 안 좋은 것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만약에 캐주얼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하시면 어, 요런 어떤 기본기에 해당하는 그림들보다는 조금 더 표현력에 해당하는 그림을 조금 더 많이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미소녀나 미소년 그리시는 분들이 기본기가 그렇게 탄탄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이 그린 그림을 보면 그 어떤 막 뭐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이 그린 것보다 훨씬 더 매력 있어요. 보면은 진짜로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런 게 아니라 이제 캐주얼 그림 스타일을 연구를 하신다고 한다면 캐릭터를 어떻게 더 캐릭터스럽게 그릴까? 그 느낌을 어떻게 더 어, 강조해서 느낌을 전달할 수 있을까? 뭐 뭔가 좀 화가 난 사람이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화가 그냥 계속 배어있는 사람이 있어요. 얘를 캐릭터스럽게 더 캐릭터스럽게 이렇게 얘를 묘사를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 이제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계속해서 연구를 하게 되고 개발하게 되고 발전시키게 되고, 그거는 양감 덩어리감 인체의 표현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사실상 평평하고 납작하다는 것도 사실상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캐릭터를 더 그 캐릭터스럽게 점점 점점 가꾸어 나가다 보면은 이게 어떻게든지 간에 캐주얼한 그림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여기에 중점이 있는 게 아니니까. 어, 하여튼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 제 생각은 그래요. 근데 캐주얼이라는 일러스트 분야가 있죠. 그러니까 일러스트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, 어떤 표현에 있어서 캐주얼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요런 기본기적인 부분들을 완전히 덜어내고 표현에 대한 부분에만 중점을 뒀을 때 조금 더 뭔가 가벼우면서 사람들이 느끼기에 캐주얼하다는 느낌을 조금 더 어, 전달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래요.